또 있습니다. 또 있는데 중요한 것만 19가지 해놨어요. 부정어를 처리하지 못해. 자, 술 먹지 말아라. 술은 다 먹은다 합시다. 담배 피지 말아라. 그리고 세워서 담배 피지 마라. 담배 피지 마라 하면은 담배가 생각나고 피지 마란 말이 나오잖아. 하지 마란 말은 내가 해석이 안 된다 했죠. 담배 피지 마란 말은 담배가 생각나게끔 하기 때문에 어때요? 피란 말하고 똑같아. 저번에 우리 학교에서요, 우리 광고판을 이렇게 우리 그 급식소 가는 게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렇게 네 사각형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 가 부분에다가 그 뭐 하얀 거 뿌린, 뭐랍니까? 하얀 걸 이렇게 쭉 하던 말이에요. 대는 거. 가에다가. 하얀 걸 쭉 이렇게 댔어요. 그 사람이 뭐라 그러냐면 우리 선생님 지나간 게 우리가 보고 있는데 저 하얀 것은 말리기 전에 대지 마십시오 그랬어. 그러니까 한 선생님이 가서 이렇게 달아봐 이렇게. 대지 마십시오인데 대란 말인 줄로 착각해 순간적으로. 그러니까 우리 애들한테 뭐뭐 하지 마, 놀지 말아라, 뭐 말아라, 이것은 아무 필요 없어. 놀지 말아라는 것은 놀으란 말하고 똑같을 수가 있습니다. 부정적인 말 하지 말라고. 그래서 학교에 있는 모든 것을 긍정화시키라 했어요. 코로나 때문에 들어오지 마십시오 하고 그거를 다 바꿨어요. 그 숙소에 있는 우리 문구도 바꿨잖아요. 긍정적으로 바꿨죠. 그쵸? 부정이란 것은 하지 말란 말은 하란 말하고 유사해. 요 무의식 원리 있잖아요. 그래서 그래 하지 말란 거예요. 그래서 부정어를 해독이 안 되니까. 빨간 말을 생각하지 마시면 빨간 걸 생각하잖아요. 그러고 말을 생각하잖아요. 자, 그 원래의 의미가 떠오릅니다. 술 먹지 마시면 술이 떠오르잖아요. 가난해지지 마세요. 부정어잖아요. 가난해지지 말란 말 뒤에는 없으니까 가난해지란 말하고 똑같다 이 말이에요. 그걸 내가 불러들인다고 하죠.
그러니까 부자 되세요. 행복하세요. 긍정적인 말을 써주라 이 말이에요. 그래야 그것이 내 들어가서 긍정적인 것이 되지. 부정을 말하고 거짓말하지 마세요. 싸우지 마세요. 이 종류는 하란 말하고 같아. 부정어를 처리하지 못하기 때문에. 누가? 무의식이. 의식은 처리되겠죠. 무의식이 처리는 못해. 그래서 불행을 불러들인단 말이 이 뒤에 나옵니다만은 혹시 그때 거기까지 오늘 시간이 되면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자, 이것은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구구단같이 가지고 있었어요. 여러 번, 여러 번 배우면, 여러 번 보면 느껴질 거예요. 아, 무의식이 이러구나. 우리 무의식 안 배웠기 때문에 이 코끼리를 어떻게 운용하는 방법을 안 배웠잖아요. 이 큰 무의식 90% 그 큰 덩치가 큰 엉금엉금 걸어가고 있는, 빨리 그것도 안 쳐. 또 잠도 안 자죠. 내가 잠자면 꿈속으로서 일하고 있잖아요. 또 온몸에 움직이잖아요. 피도 돌게 하고 몸도 건강하게 하고 피로 회복도 하잖아요. 그런데 이 의식은 순간적으로 1시간에서 50분 정도 되면 지치니까 쉬어야 되잖아요. 그리고 최고의 에너지를 이 머릿속으로 생각해서 거의 쓰잖아요. 말하자면은 비행기의 연료같이 아주 고의 영양소를 머리에서 쓰잖아요. 그러지만 빨리 지치잖아요. 그래서 꾸준하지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와 의식과 무의식을, 의식이나 무의식을 내용을 이렇게 알고 있으면 내가 변화하기 위해서는 이것을 적용해서 가면 되겠죠. 자, 이걸 가지고 이 기준을 마련합니다. 무슨 기준이냐? 전제 조건으로 NLP가 들어갑니다. 이걸 알아야. 한번 다시 보게요. 기억을 저장해갖고 엄청난 많은 기억을 저장하죠. 저장하면서 잊어버리죠 또. 그러나 한순간에 갑자기 어떤 고향에 가면 어렸을 때 내가 놀았던 거 생각나잖아요. 전혀 생각 안 하다가 다 저장은 다 돼 있어. 그러니까 그 자동차 사고를 내고 가버렸는데 그 순간은 기억했다가 가버리면 잊어버린 사람도 있죠. 그럴 때는 이런 최면을 통해서 또 다른 걸 통해서 그걸 기억하게끔 만들잖아요. 기억한 경우도 있죠. 또 아예 이제 기억이 안 나는 경우도 있긴 있지만, 그건 무의식을 이용하면 전부 우리는 옛날 기억, 잊어버렸던 기억도 되살아날 수가 있잖아요. 또 그 내가 결혼하기 전 것만 잊어버린 또 기억이 있죠. 또 결혼한 이후만 기억이 잊어버린 경우도 있고. 이 무의식은 왜? 그 나를 보호하기 위해서, 나를 보호하기 위해서 그렇게 만들어진 것이죠. <coughs> 자, 그리고 빨리 학습하고 신체를 운용하고 보존하고, 모든 신체에 관계된 것은 무의식 관계에 있죠. 그 다음에 도덕적인 존재란 거, 고도의 정서적 영이다. 감정이나 모든 것을 전부 지배한다. 우리는 누가 뭐라 하면은 머릿속 생각, 지금 울까 말까 생각하고 운 건 아니잖아요. 바로 무의식 속에서 슬픔이 나오잖아요. 머리에 생각할 여유가 없잖아요. 모든 정서를 조직하고 도덕적 조직을 기억하고, 기억을 못 나게 억압은 하지만 너무 뭉쳐졌을 땐 드러낸다 했죠. 보호 목적으로. 또 우리 무의식은 나를 위해서 모든 것을 해주는 것이다. 나를 살기 위해서. 우리가 곧 죽어가는 환자도 손톱팔도 다 길죠. 그 무의식은 죽어간 걸 모르잖아요. 그렇게 간 것으로 생각하고 살잖아요. 자, 봉사. 우리를 봉사하기 위해서 존재한다. 그러니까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명확하게 지시를 해야 한다. 나는 앞으로 국회의원이 될 거야 하면 국회의원이 되기 위해서 내가 지금부터 책을 어떻게 읽고 아침에 일어나고 어떻게 하고 그 다음 내일은 어떻게 하고 한 달은 어떻게 하고 그 다음 두 달에는 어떻게 하고 누구를 만나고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하면 그렇게 맞춰져서 해 나갑니다. 그러니까 될 거야 하고 구체적으로 우리 무의식한테 말해주지 않았을 때는 아무 의미가 없다 이 말이죠. 앞으로 이제 이건 나옵니다. 앞으로 무엇이 될 거야 하고 나옵니다. 그럼 그것을 구체적으로 써놓고 하루에 한 번씩 보기만 하면 내가 그 방향으로 나도 모르는 사이에 가고 있습니다. 전번에 수업했던 사람들은 이야기했던 것이 거의 대부분 그대로 말한 대로 됐어요. 희한하죠? 이 무의식의 원리 때문에 그런다니까요. 지각을 통제하고 또 에너지를 생산하고 저장 분배, 아까 이야기했죠. 본능 유지하는 습관, 또 반복 끊임없이 추구하고 상징적이고 개인적으로 받아들이고 부정을 처리하지 못한다. 이건 자주 보시면서 구구단이라 생각하시고 자주 대하면 내 무의식은 이것이구나. 내가 이렇게 변화되구나. 무의식과 내가 타협을 해야 되고 내 의식적으로는 나는 어떻게 할 거라고 하나하나 짚어가면서 어린애기한테 이야기하듯이 하는 과정을 쭉 이야기를 해주고 자기가 명상을 하고 그러면 된다 이 말입니다.